Ciao a tutti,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부국장 유연창 베드로 신부입니다. 사랑, amore, 성공, 권력, 물질적인 것 같은 세속의 기쁨으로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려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이런 것은 더 목마르게 할 뿐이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목숨을 바쳐서 자비로운 마음으로 아낌없이 내어주라고 하십니다. 교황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길을 걸어갑시다. Solo l'amore guarisce le nostre ferite. 오직 사랑만이 우리의 상처를 낫게 합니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유연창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